구독, 좋아요, 댓글을 남겨라. 그럼 게임을 시작하지.
네, 안녕하세요. 리치쿠로입니다. 네, 엊그저께 엊그저께 타임머신 상자 시즌 원, 네, 이거 했었는데 아직까지 이거 못 뽑았어. 이거를 장군 세트, 장군 세트, 이거 장군 세트 뽑고 싶거든요 지금. 장군 세트랑 포졸, 차라리 이거 이런 거라도 포졸 모자, 양반, 흑립 이런 거 있잖아. 이거 말고 이거 이거는 별로 쓸모가 없어요. 무슨 쓰리, 투, 원, 고! 야, 어? 뭐야 이거는? 블루 도깨비 세트? 뭐야 이거 블루 도깨비 세트? 도깨비 세트. 쓰리, 투, 원, 고! 으아! 마지막 한번 제발 장군 세트 제발 가자. 응. 오! 내가 원하는 거 딱 하나 떴어. 내 딱 원하는 거 떴어. 하나. 흑립. 흑립 하나 떴다. 야, 흑립 하나 떴습니다. 네, 흑립 좀 원하긴 했는데 흑립 쓰레기긴 한데 나 흑립 원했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망했습니다.